됐다. 배치가 됐다. 5분 만에.
<laughs>
<laughs> 저것도 따야지.
아니, 왜 그러지?
왜요? 왜? 왜요?
아니, 왜 그러지?
너는 기대해. 요호. 멀다. 아, 쏴버린다. 나와.
아, 맞아. 이거는 10시부터 그거라더라. 10시부터 어두워지더라.
10시부터 빨개져.
응.
자, Scav 앞에 있을걸? Maybe. 내가 기숙사 가는 길을 까먹었어. 나 뉴비야, 뉴비.
나도 집이야.
넌 나보다 많이 했잖아.
뭔 소리야.
너 나보다 많이 했잖아. 맞잖아.
조용히 해.
관창 확인했냐?
어.
나도 해야지. 아, 이거 얘 체력이 왜 이렇게 딸리냐. Scav야?
Scav도 있었어.
적도 PMC도 있고?
어.
아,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안 보이네. 어.
뭐해 거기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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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Scav인데? 야, 와줘, 와줘, 와줘.
아, 뭐야. 어, 교대, 교대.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날 단발이냐? 하나 더. 잡았어.
나이스.
둘 다 scav야.
나 너 뒤로, 뒤로 와, 뒤로, 뒤로 빼, 뒤로 빼.
아, 너 빼서 팔 나가가지고, 잠깐만.
치료 좀 해.
둘 다 잡긴 했어.
왼쪽 방 나야. 왼쪽 방 들어온 거 나야.
출혈이네.
왼쪽 방 들어온 거 나임.
어. 일단 치료하긴 했거든. 총 챙겨, 이거?
총 챙겨? 맘대로.
이건
206호 여기 있다. 오셈.
됐어. 임무가
안 뜨는데?
찾았어, 찾았어. 호실 찾았어. 이제 탈출하면 돼. 가자.
어, 어, 나도 깨지는 거야?
예.
오케이.
그래서 나 이것 좀 먹고. 아, 이거 delete. 나도 AK. 나도 AK.
뭐, 모자 저거 보고,
아니, AK 탄창이 이거 약간 부실한데? 갑시다.
가입시다.
갑시다, 갑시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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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됐다.
피에스탄이겠죠, 피에스탄 다들. 그, 좋은 탄환이긴 함. 너 탈출구 뭐 나왔냐?
너 뭐뭐 나왔는데?
나는 루프로드 블럭 갈 거야.
오케이.
아, 보트를 탈까 그냥?
그래도 되지. 홍설이 너 아니지?
나 아니야.
너 어디야?
요거 이거다. 이거다.
스타트 소리야. 조심.
아니 왜 글로 가?
여기야? 어디야?
여기 있잖아. 후레쉬 켜. 거기 있잖아. 아니 뛰어 글로.
나 여기야?
어. 뭐해? 이거 나잖아 이거 앞에.
아니, 나 이거 안 보여, 겁나.
이거 나잖아 이거. 그래서 무시하고 뛰어, 무시하고 뛰어, 무시하고 뛰어. Scav는 무관심이 답이야. 어?
7칸.
몰라. 에이, 키면은 위치 들키지.
오, 오, 무서워.
어, 불이 없다?
어?
가야 돼. 뜁시다. 오슈. 켜져 있다.
어?
잡았냐?
잡은 것 같은데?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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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어, 이쪽이다, 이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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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수류탄.
그라나다, 그라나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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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하나 잡았고.
Ах ты кепка ёбаная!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오케이.
뜁시다.
진짜.
잠시만요.
파밍해요.
아다르다. 아다르는 못 참지. 갑시다. 탈출합시다.
갑시다.
어우, 야무져.
오.
야, 총 좋다, 너. 너 총 좋다?
아, 개사기다, AK.
아니, 비피탄이 레전드야.
어, 다 헤드샷인데, 3명 다?
와, 씨. 나도 헤드샷임. 자꾸 다 알려줘, 자기 위치가 어딘지. 자, therapist한테 가서 임무를 클리어했다고 합시다.
탄창,
임무 완료. 임무 완료했다고 합시다.
봅시다.